고난주간 예수님의 행적 금요일-수난의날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팔 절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여, 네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며 서로 말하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제육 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더니 제구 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곁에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에 신포도주를 적시어 갈대에 깨어 마시게 하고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여기 가장 위대한 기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주라 한마디로 수천 명을 먹이신 일이 아닙니다. 가라 한마디로 귀신들을 쫓아낼 때에도 아닙니다. 나오라 한마디로 죽은 자를 살려내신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가장 위대한 기적은 십자가에서 아무것도 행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마지막 금요일, 하나님이신 그분이 도무지 자신의 능력을 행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얼굴을 찢어놓은 면류관을, 손과 발을 뚫고 나무에 매달아 놓은 못을, 살을 찢는 창과 얼굴에 뱉어진 침을 담담히 받을 뿐이었습니다. 무엇을 위해서였습니까? 십자가에서 죽고 다시 살아나는 기적을 우리에게 주기 위해서, 구멍난 손으로 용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기 위해서, 찢어진 살갗으로 용납을 우리에게 약속해 주기 위해서, 우리 옷을 입으시고 자신의 옷을 내어주기 위해서, 바로 당신을 위한 일입니다.
오늘도 나를 향한 십자가의 사랑을 느끼고 있습니까? 하나님, 제가 무엇이간데 이토록 사랑하십니까? 세상이 다 나를 미워하여도 끝까지 내 편이 되어주시고 나의 아픔과 상처를 싸매어 주시고 치료하시고 아버지의 따뜻한 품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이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고통이 나의 지난 아픔들로 젖어드는 오늘, 저를 보시고 기뻐하실 주님의 눈물을 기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